들리십니까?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니? 지금 좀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 오랜만이야. 많이 기다렸지? 나도 너무 보고 싶었어. 그럼 저의 새로운 모습이 궁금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궁금해요? 궁금해요? 얼만큼 궁금해요? 성의를 보여주십시오. 내가 보고 싶은 만큼 이모티콘을 막 마구마구 써줘. 아, 아직 반응이 모자란 것 같은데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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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때? 내 바보털. 올라갈까 말까? 올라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해, 해, 해. <laughs> 이. 앙, 앙.
누구세요?
맹뚜예요. 부위별로 보여줄까? 그 편이 좀 더 여러분들이 애타지 않겠어요? 자, 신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양말이 짝짝이입니다. 저의 어떤 자유분방함을 나타내는 그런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살짝 내리면 짠! 이렇게 무릎에 열심히 뛰어다니다가 자빠져가지고 무릎에 멍이 들어서 반창고를 붙였어요. 그리고 짜자자자잔 짠! 자, 이 허벅지에 이 열쇠가 무슨 의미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조금 조금씩 또 올라가서 짠! 왼쪽 포켓에 보면은 우리 복숭단을 상징하기 위해서 주머니에 여러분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귀엽죠? 그리고 치마도 이렇게 나풀나풀 거리고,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짠! 어때요? 좀 파격적으로 나시를 입어봤어. <laughs> 이 옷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 짠! 여기 보시면은 목에 보면 초커가 꼭 자물쇠가 걸려있잖아요. 허벅지에 있는 열쇠로 여기를 열면은 이제 맹뚜의 음지 모먼트가 공개가 되는 그런 RP랄까? 그리고 대망의 어색해. <laughs> 너무 부끄럽다. 이렇게 바보털도 조금 길어졌고 조금 어려진 느낌이랄까나? 괜찮나요? 짠! 자, 그러면 말갈량이 오타쿠 복숭아 인간 김멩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김멩뚜는 누구인가? 이름 김멩뚜. 그냥 편하게 멩뚜라고 부르셔도 되고, 제가 좀 별명이 좀 되게 다양해요. 뭐 맨두, 만두, 맹두, 뭐 바보뚜, 허접뚜, 울보뚜, 뭐 기타 등등 여러분들이 부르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2022년 9월 27일에 처음으로 메이플 스토리라는 RPG 게임으로 방송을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버추얼도 없었고 뭐를 갖추고 방송을 한 게 아니고 진짜 그냥 게임하는 거를 보여주는 게 전부였거든. 그렇게 해서 이제 올해로 3년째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는 2000년생 용띠 26살이고요. 신장은 원래 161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다시 신체 검사를 했을 때 160으로 줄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생일은 4월 14일, 2000년 4월 14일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MBTI가 제가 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나오는 편인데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MBTI는 ENFP예요. ENFP인데 제가 T랑 F가 반반이어서 가끔 이제 우리 복숭단이 너 T지? 너 F 아니잖아. 이렇게 반응하실 때가 좀 있는데 저는 진짜 한 2% 차이로 되게 좀 밸런스가 있어요. T랑 F 비율이. 그러면 다음으로는 우리 복숭단, 우리 귀여운 복숭단의 이미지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내가 생각했을 때 복숭단의 차밍 포인트는 저 10시 10분에 표독한 눈과 빠큐 입이 진짜 귀엽단 말이지. 나는 저 빠큐 입이 너무 마음에 들어. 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저의 호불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우리 복숭단. 나의 마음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 복숭단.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바람 피는 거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세요. 맨헤라의 카운터는 순헤라잖아. 그리고 김멩뚜는 알아주는 여미새임. 저는 미소녀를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예쁘고 귀여운 아이들을 보면 나는 덕질을 참을 수가 없어. 그리고 사실 이 다음 게 조금 <laughs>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막 대놓고 막 야한 거를 막 좋아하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좀 이 사람 몸에 아저씨 영혼이 들어간 게 아닌가 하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이제 적은 건데 <laughs> 하고 그냥 슬쩍 좋아하는 그런 느낌인 거지. 그리고 저는 <laughs> 미소녀 엣지찌 침대가 붙어있어서 무식갱 해보여요. 그거를 노린 것이 아닌데. 정말 노린 것이 아니온데. 그러니까 미소녀랑 에찌찌한 걸 침대에서 하는 걸 좋아한다가 아니고 다 따로따로예요, 여러분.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미소녀도 좋고 그것도 좋고 침대도 좋다 이거지. 침대는 이제 거의 하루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 공간이 침대이기도 하고 뒹굴거리는 거를 좀 좋아하기도 하고 게을러서 침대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리고 싫어하는 거. 저는 진짜 갑툭튀에 너무너무 약해요. 근데 제가 좀 깜짝 놀래키는 거를 잘 못 견뎌해서 그래서 사실 공포게임도 조금 퍼즐 게임류가 많고 뭐 어디서 탈출을 해야 되고 뭐 분위기가 조금 무섭고 이런 거는 어느 정도 견딜 수 있거든? 근데 갑자기 왁 튀어나와서 놀래키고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면역이 없는 편이어서 공포게임을 싫어하는 것도 있어. 그리고 바람 피는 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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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납 못해. 알겠지 얘들아? 나는 순애를 좋아한단다. 참고해주길 바래. 짠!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 저는 남성분들의 소울푸드를 다 좋아합니다. 그냥 좀 에겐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 뭐라 그러지? 뭐 샐러드 이런 거 조금 민초가 왜 에겐이야? 민초가 테토지. 아니 얘들아, 민초가 주는 그 상쾌함과 달달함이 진짜 폭력적이에요, 여러분. 초콜릿의 달달함이 있지만 민트의 화함이 그게 입안에 남겨져 있는 초콜릿의 텁텁함을 싹 없애주면서 시원하면서 또 달달하면서 진짜 맛있는 건데, 죄송한데요, 민트가 치약 맛이 아니고 치약이 민트 향인 거예요. 치약을 먹는 게 아니지. <laughs> 지금 설명부터 에겐이라고? 자, 그러면은 너네 민초 안 먹어 죽어. 어때, 이러면 테토지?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총게임을 되게 좋아해요. 발로란트라든지 배틀그라운드라든지 에이펙스 레전드, 그리고 오버워치. 옛날에 이제 서든어택도 해봤었고, 그리고 제가 RPG를 진짜 좋아해요. 막 노가다하고 뇌 빼고 막 사냥하고 육성하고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 캐릭터 육성하는 거를 진짜 좋아해서 RPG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해본 RPG가 어렸을 때 그랜드 체이스, 엘소드, 라테일, 그리고 메이플 스토리랑 로스트 아크, 던파 3대 RPG 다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오래 한 게 메이플하고 로아, 요거를 조금 많이 해봤지. 짠!
좋아하는 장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정말 덕질을 10년 넘게 한 진짜 진짜 좋아하는 작품도 너무 많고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장르가 진짜 많은데, 이게 또 컨텐츠 특성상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한정적이어서 <laughs> 너무 안타깝지만 최대한 추려서 추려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진짜 가히리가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이 제가 덕후의 길을 걷게 만들어준 입덕 작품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 너 지금 가히리 다시 볼 수 있어? 라고 하면 조금 버거워. <laughs> 분량이 많기도 많지만 그 앞부분에 루즈한 게 진짜 좀 나이 먹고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가히리 리메이크가 시급합니다. 진짜 너무 시급합니다. 그리고 저는 가면라이더 시리즈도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옛날에 이제 어렸을 때 봤던 작품들이 가면라이더, 유켄도, 파워레인저, 디지몬 뭐 이런 거? 그리고 가면라이더가 웃긴 짤이 진짜 많아. 뭔가 일본 남자 배우들이 나와서 이상한 얘기를 하고 좀 이해할 수 없으면 그거는 가면라이더인 경우가 진짜 많아요. <laughs> 치유물이 이제 치명적인 유해물이라고. 저는 좀 이런 디스토피아적인 거를 보면서 조금 가슴이 답답해지고 좀 기분이 꿀꿀해지고 요런 거를 사실 조금은 즐겨. 조금은 즐기는 편이야. 저는 좀 스토리가 딥한 거를 좋아하거든요. 귀여운 그림체에 어울리지 않은 정말 심오한 스토리. 짠! 제가 주로 하는 컨텐츠 그리고 하고자 하는 컨텐츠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오타쿠 갈이 하는 걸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해요. 제가 좋아하는 작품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이게 왜 좋은지, 어떤 부분이 재밌었는지 그런 얘기도 막 하고, 또 비슷한 계열의 다른 작품들도 서로 추천하고 추천받고 같이 과몰입하고 덕질하는 거를 정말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그 발이 넓다 해야 되나? 폭이 넓어서 저는 잘 안 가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재밌게 봤던 거 같이 얘기도 하고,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던 것도 막 얘기하고 그런 거. 애니 과몰입하고 같이 추천하고 추천받는 거. 그래서 종합적으로 오타쿠 가리라고 그냥 제가 명칭을 한번 지어봤어요. 그리고 저는 종합게임 스트리머이자 유튜버를 꿈꾸고 있어요. 이제 다양한 게임들을 저만의 텐션과 제가 가진 매력들로 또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같은 거 좋아하시고 애니 같은 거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저랑 굉장히 잘 맞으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노래를 잘 하지는 않지만 노래 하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보컬 학원도 좀 다녀서 노래를 좀 갈고 닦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상황극 같은 거를 그때그때 좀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막 꽁트 같은 거 있잖아. 그거는 김멩뚜 유튜브로 가시면은 많아요. 그냥 쇼츠 피드 조금 넘겨서 아무거나 누르면은 보실 수 있음. 제가 또 좀 야라라는 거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좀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평소에는 이거보다 조금 더 텐션이 높고 조금 더 시끄럽고 조금 더 귀가 아프고 조금 더 정신없어요. 그리고 ASMR도 가능하다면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뭐 대사를 읊는다든지 책에 있는 구절을 읽어준다든지 상황극을 한다든지 그날 컨셉 잡고 뭐 여동생이면 여동생 RP로 이렇게 해서 ASMR도 나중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의 출몰 시간! 저는 이제 주 6회 방송을 하고 있고요. 6회 중에 5회는 오후 8시, 고정적으로 오후 8시에 방송을 할 건데 하루는 랜덤으로 낮에 방송을 할까 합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저의 스케줄표를 잘 확인을 해주셔야겠죠? 언제 어느 때 낮뱅이 예정되어 있는지 보지 않으면 모르니까. 그리고 방송 시간이랑 각종 공지는 팬카페와 트위터 그리고 디스코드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장 확인이 빠른 거는 디스코드랑 팬카페일 거예요. 일요일은 휴방이에요. 근데 다만 이제 컨텐츠 진행하는 거에 따라서 휴방 날짜가 랜덤하게 바뀔 수도 있기는 한데 이제 그거는 또 추후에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짠! 저의 목표. 일단 저는 대형 서버에 참가해서 좀 제가 롤모델로 삼는 그리고 정말 애정하는 그런 분들을 만나 뵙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 실버 버튼을 지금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구독자가 2,000명 정도인데 열심히 열심히 유튜브 운영하고 방송도 재밌게 컨텐츠 준비를 해가지고 더 많은 분들께 즐거운 시간을 선사해드릴 수 있게끔 부단히 노력을 하면은 실버 버튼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평청자가 100명이 된다면 정말 너무너무 기쁠 것 같아요. 뭔가 사실 최종 목표까지는 아닌데 이 사람이 목표가 단계별로 있잖아. 일단 지금 단계에서는 요 정도?
그리고 정말 정말 제가 너무너무 도전하고 싶은 게 오리지널 곡을 발매하는 게 진짜 진짜 저의 오랜 염원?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그리고 뭔가 여유가 된다면 오리지널 곡도 한번 발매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체력이나 이런 쪽으로 좀 제가 부실해요, 사실. 건강이 막 엄청 좋은 편은 아닌데 이제 제가 몸 관리를 잘 해서 여러분들한테 걱정도 안 끼치게끔 건강해져가지고 몸 관리하고 이렇게 오래오래 건강하게 시간 보낼 수 있게끔 건강 관리도 필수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3년이라는 시간이 사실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은 아니잖아? 뭐 짧다고 하면 짧을 수 있지만 저는 이 3년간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진짜 번아웃도 경험을 해봤었고 폐렴도 걸리고 막 독감 걸리고 막 이러면서 건강상의 문제도 좀 있었고 되게 무너질 것 같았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항상 복숭단이 저의 기둥이 돼줘서 잘 버티고 또 지금까지 이렇게 방송을 이어가고 또 2.0도 준비를 할 수 있게끔 저를 많이 도와주셔서 시련이 닥쳐도 여태 했던 것처럼 복숭단을 믿고 무너지지 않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사실 목표라기는 조금 부끄럽지만 그냥 그만큼 여러분들이 저에게 너무 소중한 존재라는 거를 얘기해주고 싶었어. 짠! 그리고 이게 사실 진짜 마지막인데, 아, 나 이거 하다가 우는 거 아니야? 1년 뒤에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을 남겨볼까 합니다. <laughs> 좀 울 것 같은데 뭔가 내년에 또 지금 순간을 다시 돌이켜보면서 또 그때는 어떤 감정이었는지 조금 상기도 시켜보고 좀 초심도 다시 찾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내년에 저에게 보내는 편지 같은 느낌으로 <clears throat> 1년 뒤에 멩뚜에게. <laughs> 아, 부끄럽다. 멩뚜 안녕. 나는 지금 2025년 9월 27일에 멩뚜야. 너는 지금 방송 3주년이자 2.0 재데뷔 방송을 하고 있어. 2026년 9월 27일에 너는 뭘 하고 있을까? 처음 방송 시작했을 땐 버추얼도 뭣도 없이 그냥 맨땅에 헤딩식으로 무모하게 시작해서 벌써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뒤섞여서 마음이 뒤숭숭하네. 너가 원하는 바를 어느 정도는 이뤄냈을까? 그리고 내년에는 또 얼마나 이뤄내서 더 멋진 사람이 되어 있을지 너무 궁금해. 앞으로 더 많은 복숭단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무럭무럭 자라나겠지? 지금 그리고 언젠가에 느꼈던 감정들이 점차 무뎌지고 익숙해지겠지만 그럼에도 너는 초심을 잃지 않고 더 발전하는 성숙한 사람, 그리고 멋진 스트리머가 되었으면 좋겠어. 사람이 마냥 죽으라는 법은 없다는 거 너도 잘 알지? 겪어봐서 잘 알 거야. 그러니까 너무 힘들 땐 복숭단이 보내준, 그리고 너의 주변 사람들의 애정을 꼭 기억해. 그럼 2026년에 멩뚜야, 기죽지 말고 쪽팔린 짓 하지 말고 더 멀리 멀리 나아가렴. 2025년 9월 27일에 멩뚜가. 아, 살짝 눈물이 <laughs> 살짝 살짝 눈물이 났어. 자, 이렇게 저의 자기소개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끝이에요. 없어요, 이제. 끝이에요. 읽다 보니까 괜히 뭔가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해서 약간 눈물이 났네. 또 오늘 3주년이라고 또 이렇게 또 챙겨주고 말이지.